자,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그때 보시다시피 이렇게 적어봤는데, 이제 뭐 매물을 검색을 해서 이제 빌딩의 주변에 이제 상권 분석, 그 다음에 이제 임장을 통해 가지고 이제 현장이 어떤지, 그 다음에 꼬마 빌딩의 이제 뭐 서류, 공부 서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얘가 한 비율이 한 70%? 그러면 임장은 한 30%, 30%가 29%, 나머지는 한 1%, 예, 그 정도 된다고 해요. 임장과 규제사항 확인하는 게 거의 이제 상권 분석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제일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들 한번 보시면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2주차는 이제 이렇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분석을 했으면 이제 이게 내가 어떻게 가공할 건지, 아니면 있는 그대로 가지고 갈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뭐 새로 지우고 부사가 새로 지을 건지, 그런 부분들의 <clears throat> 방향을 설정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방향 설정을 해서 투입비가 총 얼마 들어가는지, 그래서 내가 얼마가 남을 건지, 그 다음에 얼마가 남으면 그걸 언제 정도에 이렇게 내가 매각을 할 건지, 예, 그런 것까지 계획을 세워 가지고 진행을 하신다면 성공적인 투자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좀 전에 이제 그 영상을 보셨다시피 아까 그런 건물이 하나가 완성이 되려고 하면 설계부터 해서 이제 뭐 계약서도 작성을 해야 되고 도면도 좀 볼 줄 알아야 되고, 그래야지 그쪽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도 좀 하고, 예, 그 다음에 도서에 넣어야지. 요 내용이 좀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도면은 볼 줄 몰라도 돼요. 근데 도면에 들어가야 될 내용들은 이미 사전에 건축사하고 많은 얘기를 통해 가지고 결정을 해놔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혹시 그런 거 보신 적이 이제 유치권 걸려있는 혹시 건물 많이 보셨죠? 예. 그런 경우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대로 명기를 안 해놓은 모호한 부분들, 그러니까 서로가 입장차가 틀린 거예요. 시공회사는 최저가로 들어왔는데 주인분은 생각하시는 게 이 정도 단가로 생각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금액 차이가 나니까 건설회사는 하다가 손을 놔버리는 거예요. 그런 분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서 안에 제일 좋은 건 스펙을 박아 놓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 그런 방향들을 정확하게 좀 명시를 해 놓으면 분쟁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여섯 번째로 설계가 시작되고 준공하면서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한번 이제 표로 이제 저희가 한번 살펴보고, 세 번째는 이제 시공사를 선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시공사 선정하는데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되고, 시공사하고 어떤 계약서 작성을 해야 되고, 특약은 어떻게 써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간단간단히 그런 부분만 짚어 나가신다 하시더라도 분쟁에서 조금은 벗어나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건물 짓는데 민원이 들어와요. 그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laughs> 민원 들어오면 누가 책임져야 되죠?
공사 관계자, 지주.
네. 1차적으로는 무조건 지주한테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진짜 골 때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 청와대까지 막 투서 넣는 사람도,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골 때리는 사람 걸리면 머리 아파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시공서상에, 도서상에, 계약서상에 어떻게 적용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피해갈 수 있겠죠. 예. 보통 시공사 책임으로 넣어야 되잖아요. 예. 왜? 네가 공사하는 사람이고 네가 공사하니까. 네가 주변에 뭐 음료수를 돌리든 뭘 하든 잔치를 하든 그런 부분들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랜차이즈 입점 여부 확인인데, 요거는 어차피 건물을 짓기 전에 사실 맞춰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요즘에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이 나중에, 지금이 아니라도 나중에라도 내가 예를 들어서 뭐 꼬마 빌딩이나 해가지고 뭐 4층, 5층 빌딩을 짓겠어 라고 했을 때 그냥 막무가내로 그냥 빌딩을 지어서는 안 됩니다. 요즘은 공실이 많죠. 이게 다니시다 보면 위로는 공실이 상당히 많은 걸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내가 버틸 수 있냐 못 버티냐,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1, 2층은 세팅해 놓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내가 리스크가 적게 가게, 조금 지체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맞춰 놓고 들어가야지 다른 업종들도 잘 들어옵니다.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투썸이 들어온다 그럼 뭐 계속 붙잖아요, 그죠? 투썸이 뭐 들어올 예정지도 하고 뭐 투썸 들어와가 장사하고 이렇게 하면 그 위로 이제 사무실이나 여러 가지 뭐 의원이나 이런 것들도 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반드시 체크해서 하면 좋습니다. 이거 개인이 할 수 있습니다. 번거로워서 그렇지. 하려면 막 각사에 막 연락해가지고 막 하는데 사실은 그 개발 담당자들은 별 신경 안 써요. 뭐 자료 보내려다가 보내주잖아요. 검토 안 합니다.
그러면 계속 푸시를 하게 되면, 그리고 괜찮은 땅이라 생각되면 바로 접근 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률 분석을 통해 갖고 임대료 기존에 요 사업이 시작하기 전에 이미 다 책정을 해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거기에서 내가 미니멈이 얼마고 맥시멈이 얼마인지 미리 이제 파악해 놓고 가면 이거 놓을 때 그 폭 안에서 놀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조건 누가 부동산 업자가 여기에 뭐 500 받아, 여기 1000 받을 수 있어. 그럼 뭐야, 그냥 그 돈 받을 수 있는가 보다. 하고 가다가는 나중에 가지고 좀 안 나갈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후려친단 말이에요. 예, 후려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이제 중개사가 하자는 대로 또 해가 또 적은 월세로 계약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건물값이 확 떨어지겠죠. 예. 이 상업용 건물은 월세가 건물 가액을 좌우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 매물로 이제 사전 작업하고 내 수익률이 얼마나 미니멈에서 맥시멈으로 어떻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느냐, 그 안에서 놀 수 있게끔, 예, 방향을 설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언제 팔 거냐, 예, 뒤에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다시 한번, 그래서 한번 해보면 좀 저기 하니까 한번 더 전체적인 과정으로 한번 제가 지 사이트를 드리고 한번 같이 해보는, 예, 그리고 질문 있으면 질문하고 마치는, 예, 그런 스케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